네, 앞번 주 버추얼텍을 추천드렸는데요. 추천 당일 약 한 8%까지 상승을 하다가 상승 후 다시 추천 매수가에 와 있습니다. 각 당이 대선 채비로 분주해지면서 대선 관련주들이 들썩이고 있는데, 특히 반기문 전 총장이 귀국을 했습니다. 반기문 전 총장의 동선에 따라서 관련주들이 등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번 버추얼텍 뉴스를 검색을 해보시면 반기문 대선 관련주로 얼마 전 급등을 한 바가 있어서 반기문 전 총장 행보에 따라서 버추얼텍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매체의 보도를 보면 버추얼텍 자회사인 나트라금속은 반기문 전 총장의 고향인 음성에 위치하고 있어서 반기문 전 총장 관련주로 급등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편 문재인 전 대표 대선 관련주로도 분류되고 있는데요. 그 이후로는 문재인 전 대표가 호남을 방문할 때마다 새만금 개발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새만금 관련주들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버추얼텍이 공장이 새만금에 가까운 군산에 위치하고 있을 뿐 아니라 최근 군산 해양수산청에 의하면 새만금 신항만 1단계 건설 사업에 대한 예산이 기획재정부로부터 7,153억 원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새만금 개발 수혜와 문재인 관련주로도 급부상 중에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표가 대선 여론조사에서 1위를 이어가는 가운데서 문재인 전 대표의 정책에 개성공단을 즉각 재개하고 금강산 관광도 재개를 한다는 재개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대북 송전 관련주로도 엮이게 되면서 문재인 대선 정책주로 관심을 높이는 종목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을 해봐야 할 것은 자회사인 나트라금속에 이은 자회사가 있는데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페이퍼코리아가 자회사입니다. 최근 페이퍼코리아 공장을 이전하면서 군산 페이퍼코리아 공장 이전 부지에 조성 중인 디오션시티는 두 차례에 걸친 공동주택 공급과 롯데 아울렛 착공으로 1단계 상업용지 분양이 순조롭게 이루어져서 대규모 현금 유입이 예상되면서 대주주 버추얼텍의 수혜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앞번 주 새만금의 국내 최대 풍력단지를 민자 유치를 통해서 설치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본격적인 새만금 개발 시대를 예고했고, 새만금과 관련이 있는 버추얼텍이야말로 새만금 개발 수혜주로 봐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버추얼텍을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보면 현재 6일간의 행보를 보이면서 특히 주봉을 살펴보면 드디어 장기 이평선 골든 크로스가 발생 중에 있어서 단기, 중기 정배열 차트가 완성된 구간이어서 이제 강력한 급등이 기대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면 시가총액이 440억에 불과하고 앞번 추천드렸던 체시스나 핸디소프트 같이 강성 투자자들이 아주 좋아하는 금액대여서 투자하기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 수급이 충분한 종목입니다.
저가주이면서 그 총 주식수는 1730만 주인데요. 대주주 물량과 우호지분을 제외하고 나면 시장 유통 물량은 고작 500만 주에 불과하기 때문에 최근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손바뀜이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을 뿐 아니라 강력한 세력주로도 관심을 높여봐야 할 것입니다. 최근 그 1차 상승 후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2차 상승도 충분하고 주봉상으로 4,200원까지는 거침없이 상승할 수 있는 차트라서 바닥을 확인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 대선 정책주로 관심을 높여야 하는가 상당히 궁금하실 것입니다. 앞번 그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 후보 당시 출산 정책 수혜주들이 100%에서 200% 이상 급등이 나오는 전례가 있어서 버추얼텍은 대선 정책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매수가는 2,600원대 이하로 하시고요. 손절가는 2,400원으로 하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1차 목표가 4,000원, 2차 목표가는 6,000원으로 현재가 대비 약 한 120% 수익에 도전해보게 하였습니다.